Every time I close my eyes, it's like a dark paradise. No one compares to you.
자, 안녕하세요. 디즈트니입니다. 오늘 특집으로 준비한 것은 디즈니의 역사에 대해서 먼저 여러분들이 거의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짚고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부터 디즈니의 특집으로, 이 특집으로 며칠간은 할 거고요. 오늘은 월트 디즈니의 그 과거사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월트 디즈니의 과거사로부터 알아보도록 하고요. 먼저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짧은 거 좋아하니까. 자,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트 디즈니는 출생 1901년 12월 5일에 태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1966년 12월 15일에 사망하게 되죠. 그렇게 오래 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길지 않는 인생에서 수상을 엄청 많이 했어요. 먼저 수상을 보면은 1933년 제5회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 공로상 1938년 이렇게 엄청난 업적이 많아요. 수상을 총 24개를 했고요. 제가 이제까지 말한 게 일단은 이제 시작하도록 본격적으로 이야기하면 월트 디즈니는 미주리주 마셀린이라는 이런 농촌에 태어나게 됩니다. 어린 시절을 이 농촌에서 보낸 거죠. 근데 이 농촌에서 지냈던 것이 작품에도 묻어있다고 합니다. 작품 속에 이러한 농촌이 월트 디즈니 곰돌이 푸만 봐도 풍경이 있잖아요. 시골적 풍경. 미키마우스도 그렇고. 네, 아닌가요? 저는 그런 맞는데 많이 봤는데. 자, 이런 시골 생활을 하면서 그때 이 월트 디즈니 어린 나이죠. 이때 그림 재능을 찾았어요. 그림 재능을 발견을 합니다. 아, 그림 내가 잘 그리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나? 천재인데? 아무튼 근데 이 그림 재능을 아버지는 별로 싫어했어요. 아버지는 반대를 했죠. 그러니까 너가 뭔 그림이냐, 그냥 일이나 해라, 이런 식으로 반대를 한 거죠. 반대. 근데 이 그림이란 재능을 그 은퇴한 의사가 이 재능을 살려줍니다. 어떻게 살리냐면